저는 황국화 화가예요. 내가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것들을 그림에 녹여내는 일을 하죠. 매번 터치를 할 때마다 나의 우주를 그 안에 담아야 해요. 저는 마법의 순간을 꿈꿔요. 원하는 바가 모두 이루어지는 순간. 꿈에서만 보던 광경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죠. 저는 먹과 금분 그리고 편안하고 깊은 색을 이렇게 저렇게 변화를 주면서 나만의 감성으로 그 메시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. 영상으로 그 풍경을 마음속에 그리고 캔버스 위에 표현해요. 그 과정 자체가 저에게는 최고의 순간이에요. 저는 아직도 한참을 말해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. 계속 제가 만드는 순간에 귀 기울여 주세요.